왜냐면 아까 말씀하셨듯이 전차 4대밖에 시동을 못 걸어요. 10대 중에. 당장 출동하면 4대밖에 못 가요. 지금 그게 안 돼요. 서울의 봄이 안 돼요. 지금. 쿠데타를 일으킬 병력이 없어요. 지금 심각합니다. 매우 심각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군대의 모든 것을 다루는 유튜브를 하고 있는 캡틴 김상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전역한 지 막 한 달 된 예비역 상사 투자하는 김상사 김영래라고 합니다. 일단 제 생각에는 왜 대위가 가서 중대장을 하고 있었냐, 이게 가장 근본적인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부사관 정예화라는 제도가 있었는데 신병교육은 병기본과 주특기는 부사관이 전담을 해야 된다고 해서 신교대 교관을 모두 부사관으로 투입한다는 정책이 추진됐고, 실제로 거의 모든 신병교육대대에 부사관 소대장, 부사관 중대장이 들어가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근데 왜 거기는 아직 대위 장교가 가서 중대장을 하고 있었냐. 대위 중대장이라고 하면 보통 20대 후반에 신병 교육에 대한 교육을 전혀 받지 않고 전술 교육만 받고 임무 수행을 하고 있고, 부사관 같은 경우는 4년간의 자대 생활과 훈련 부사관이라는 전문 교육 과정을 거치고 실제 신병 교육대대에서 신병 교육을 담당하고 약 7년 정도의 임무 수행을 한 다음에 자대로 와서 다시 야전 생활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신병교육대 중대장을 가서 임무 수행하는 굉장히 많은 경험이 축적된 사람을 중대장으로 간다 해서 거의 모든 신병교육대대 중대장이 지금 원사나 원사 진급을 앞둔 상사가 하고 있어요. 근데 왜 거기는 아직 경험이 없는 대위 중대장을 중대장으로 임무 수행을 시키고 있냐. 지금 야전에 가면 대위 중대장이 없어서, 대위 참모가 없어서 인원이 부족한 부대도 많은데 꼭 거기에 대위 장교가 갔어야 되냐. 저는 이게 좀 큰 의문이에요.
그거는 이제 전방이잖아요. 12사단이 전방인데 이런 건 또 젠더 갈등이 될 수도 있겠지만 여군 중대장들도 중대장 TO라는 거, 중대장을 해야 됩니다. 대위 때는. 근데 여군들을 전방으로 보냈어요. 전방에서 여군을 받아주거나 여군을 환영하는 분위기가 없을 겁니다. 왜냐면 12사단 GOP 같은 경우에 여군 중대장이 GOP에 늦는다? 그거보다는 어차피 전방 사단에 왔는데 중대장을 하긴 해야 돼. 근데 야전 병력이 있는 곳에 여군 중대장을 앉히기는 좀 그러니 아마 신교대 자리를 비워서 거길 여군 중대장 자리로 만들었을 가능성이 저는 크다고 봐요. 그 대부분의 신교대 소대장들이나 신교대 중대장들이 여군들이 많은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면 거기는 직접 병력을 데리고 싸우는 곳이 아니라 병력을 양성하는 곳이고, 거기는 어차피 교관들로 이미 자리가 잡혀있고 시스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지휘는 책임만 지면 되거든요. 직접 지휘관이 이렇게 뭔가 작전을 하거나 그런 곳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여군 중대장 TO를 비워놔서 그 여군 중대장의 자리를 가지 않았나라는 것이 가장 큰 합리적인 생각인 거죠. 이거는 신체적인 다른 것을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됩니다. 신체적이 다르고 이게 전방이 되게 열악해요. 엄청 열악한데 여군에 대한 시설을 우리가 마련해 줄 수 있는 여유가 안 돼요. 지금 있는 거기 있는 장병들마저도 시설을 어떻게 투자할 수가 없는 수준이기 때문에 아직도 거기는 지하수를 파서 물을 정화시켜서 그 물을 쓰고, 겨울이면 물이 얼어서 물이 부족하고 난방이 아직도 잘 안 되고 판넬 건물에 살고 있고 아직도 열악하기 때문에 거기다 여군이 살면 여군에 대해서 필요한 것이 이제 여군 휴게실이나 그냥 옷을 갈아입어야 되고 쉬어야 되고 화장실 이런 부분들을 해소시켜줘야 되는데 사실 지휘관 입장에서는 그게 쉽진 않죠. 한 번 이제 받아주게 되면 계속 그 여군 중대장이 와야 되는데 또 이제 어떠한 또 사건으로 통해서 여군 중대장이 또 떠나가고 또 남군 중대장이 오는 경우도 있고 그럼 또 그 시설은 또 안 쓰게 되고 그래서 웬만하면 전방에서 환영하지 않는 건 사실입니다. 이건 또 근본적인 원인은 또 아닐 수가 있는데 좀 더 세워나갈 수가 있는데 사실 대한민국 군대가 여군을 받아들일 준비도 안 되어 있고 또 대한민국 군대가 여군을 전투원으로서 받아들일 생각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에 대해서 그런 환영하지도 않는 거고 그들이 남군만큼 같은 병력을 지휘할 수 있는 체력도 수준도 안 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들 전투원으로 또 이해를 안 해주니까 그냥 하나의 배려 차원으로 자리를 만들어주는 거지 그들을 진짜 전투원으로 생각하고 같은 동등한 입장으로 생각한다? 저는 우리 군이 그렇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전혀. 그건 이제 또 여군의 다른 문제인 것 같아요. 지금 또 훈련소와 좀 다르게.
저도 이 의견에 동의하고 전방부대에 여군을 위한 시설이 없고 불편한 게 사실 있기 때문에 전방에서는 지휘관들이 여군을 꺼려하고 솔직히 후방이라 해서도 여군을 그렇게 반기는 지휘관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신병교육대 같은 부대에 여군을 배치한 건데, 그러면 그 여군에 대한 교육이 철저하게 이루어졌냐? 충분한 교육이 없이 보통 고군반이라는 교육과정을 통해서 대위 교육을 수료한 다음에 자대 배치를 다시 받는데 신병 교육에 대한 걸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갔기 때문에 그런 지식이 충분할까? 만약에 그렇게 여군을 배치한다고 했으면 기본적으로 그 신병 교육에 대한 교육이 이루어졌냐? 이런 것도 한번 따져볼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아무래도 지금 중대장하는 군번들이 코로나 시대 때 소대장을 했던 친구들이고 근데 코로나 시대 때 이제 완전히 위축되어 있던 군생활 하던 친구들 이제 말 그대로 민망한 얘기지만 계급장만 대위고 계급장만 높아진 거지 실질적인 임무 수행 능력은 중위 수준? 아니면 혹은 소위 중위 수준이라고 저는 봐요. 왜냐면 아무것도 못했으니까. 코로나 때는 아무것도 못했어요. 정말로. 그냥 애들 관리 감독만 하고 밥만 쥐어주고 급식 받아다가 분배만 했지 한 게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식적인 수준이나 어떤 내용도 없을 거고 그다음에 병력들을 훈육해본 경험도 없고 그냥 완전 갇혀있는 생각만 했거든요. 그런 친구들이 이제 중대장이 됐고 그런 친구들이 중대장으로서 갖춰야 될 역량들을 갖추고 계급을 올라가고 했어야 되는데 그런 역량이 떨어진 친구들도 많이 계급이 올라갔을 거다라는 생각도 많이 크고요. 그다음에 가장 큰 이번에 원인은 이거는 개인의 문제죠. 개인이 그런 말도 안 되는 일을 저질렀고 누가 봐도 이제 얼차려 수준을 넘은 가혹행위 수준까지 이런 행위를 한 건데 많은 분들이 당연히 장교면 얼차려 규정을 알고 그 규정대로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얘기들 언론에서도 지금 얘기하시고 또 얼마 전에 고성균 장군님께서도 육군훈련소장으로서 이제 언론 인터뷰 하신 거 제가 들으면서 왔는데 우리가 생각한 것만큼 이제 간부들이 그거에 대해서 잘 알려고 하지 않아요. 그게 또 문제가 있어요. 이거를 보고 탐독하고 규정을 알고 규정대로 해야 되는데 이걸 좀 이제 좀 많이 놓은 것 같아요. 많이 놓고 코로나 지나면서 많이 해보지도 못했고 제가 봤을 때는 이 심각성을 몰랐었을 가능성도 있다. 얘네들이 알고도 했으면 진짜 악마인 거고 그냥 단순하게 어디 영화나 그런 거에서 봤던 그 기합 수준, 새끼들 빠져가지고 그냥 기합 수준 끝나고 나면 좋은 추억이 될 수 있는 그런 말 같지도 않은 상상을 본인들이 했지 않았을까라는 좀 저는 그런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지금 언론에서 장교 중대장이거나 간부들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하지만 그 당연한 게 이루어지지 않는 곳이 지금 우리 군대라는 곳이에요. 초군반, 고군반 때 제가 볼 때는 얼차려 규정에 대해서 알려줬겠죠. 얘기했을 건데 그때 자버리면 이제는 평가를 보고 떨어뜨리는 시스템이 아니에요. 장교를 내보내는 시스템이 아니에요. 그냥 알겠지 하고 얘가 자든지 그냥 얘 하고 딴소리해도 그냥 일단 임관시키는 세대란 말이에요. 사람이 부족하니까. 그러다 보니까 얘가 교육을 했다 그래도 전 교육받은 적 없다고 얘기할 거야 분명히. 그러니까 그런 시대가 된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강조하고 이게 내용이 잘못된 거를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되는데 우리 입장에서 우리가 군생활했던 그 10년 전의 입장에서는 당연한 건데 그 당연한 게 아니게 된 거죠. 지금 내가 볼 때 이 무지가 엄청나게 클 겁니다.
해당 중대장은 뭐 100% 잘못이 있는 거고, 당연히 지휘 책임을 물을 거면 이제 신교 대대장도 분명히 지휘 책임이 있고, 그걸 관리 감독해야 되는 사단에도 책임이 있을 거예요. 혹시 그 얼차려 장면을 봤던 간부들, 그 신교대 장교만 있을 수도 없고 분명히 부사관 교관들이 있을 텐데 그 사실을 인지했으면 방조한 책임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제가 이제 확인한 바로는 이제 부중대장이 먼저 그 친구들이 떠드는 걸 발견해서 얼차려를 부여했다고 하더라고요. 첫 번째로 이제 부중대장이 왜 그렇게 뭔가 어떤 것 때문에 이렇게 기분이 나빠서 그들을 이렇게 얼차려를 시작을 했는가, 부중대장한테 첫 번째 이제 의문이 들고, 부중대장에 따른 것은 분명히 중대장한테 보고를 하고 혹은 중대장이 중간에 와서 거들었다는 얘기도 있어요. 그러니까 부중대장이 혼내고 있는데 중대장이 와서 선착순을 시켰다는 얘기도 있는데, 근데 가장 큰 주요 핵심 인물은 부중대장과 중대장, 이 둘에게 책임이 가장 크고, 그 다음에 저는 볼 때는 신교 대대장은 책임을 면할 수가 없다. 왜냐면 대대장이 현장에 있진 않았지만 집무실에 있었지만 부대 안에 대대장이 있는 상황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기 때문에 대대장도 피할 수는 없을 겁니다. 혹은 그 전부터 전조증상이 있었는데 대대장은 이것을 아, 중대장이 지휘하다 보면 그럴 수도 있지, 훈련병들이 얼마나 말을 안 들었으면 그랬겠어라고 해서 얼렁투다 넘겼던 일들이 이제 그게 더 큰 화를 불러 일으킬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분명 절대 한 번에 이런 일이 있었지 않았을 거다. 근데 이제 더 큰 문제는 진행되면서 헬기 이송에서 이 친구를 살릴 수 있던 골든타임을 놓친 부분과 이걸 방치했던 부분, 그런 부분에서 이제 지휘 절차나 이전 사고 조치반에서도 이제 책임을 좀 물을 수가 있겠죠. 그냥 전 부대가 지금 똑같습니다. 뉴스에 안 나오는 거지 지금 수류탄 사고 이후에 뉴스에 많이 나오는 거잖아요. 농담이 아니야. 일주일에 한 명씩, 일주일에 한 번씩 이런 사고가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지금껏 계속. 근데 이게 이슈화가 안 되고 사람들이 몰랐던 거지 지금까지 대형 사고가 계속 터지고 있어요. 근데 군대는 개인의 문제 혹은 뭐 개인의 우울증, 개인의 가정사 이런 걸로 치부하면서 넘겼던 일인 건데 이제 와서 보니 사고가 터지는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근데 지금 이미 군대는 1년 전이 아닌 한 2, 3년 전부터 병들어 있었고 1년 전부터 이제 병이 도져서 이제 외부로 표출되는 거죠. 그 병들이 1년 전부터 이미 암이 자리 잡고 있었어요. 지금 거의 말기 암입니다.
실제로 그 부대에서 사건 사고가 많은데 뉴스에 안 나온 사고가 정말 많아요. 인명피해가 없어서 언론에 안 다뤘지 실제로 오발난 사고도 있었고, 그 외 정말 다양한 어떤 부대에 무슨 문제가 있어서 군대에서 통상 얘기하는 5부 합동조사, 뭐 7부 합동조사 이런 게 나와서 한 개 부대를 그냥 탈탈 털려가지고 아예 업무가 중단되고 조사만 받는 부대도 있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일어나고 있어요. 이게 대외적으로 사회적으로 봤을 때 큰 문제가 아니라고 판단할 수도 있지만 군대 안에서는 그런 조그만 문제들이 점점 쌓여가면서 나머지 인원들의 피로도도 올라가고 업무 수행 능력도 떨어지고 거기에 사고까지 겹치면서 지금 사실상 임무 수행이 거의 불가능한 상태까지 갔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요.
최근에 21사단에서 육사 출신 장교가 중위인데 얼마 전에 안타깝게 극단적 선택을 했어요. 근데 그 부대에서 그 친구는 매주 월수금 새벽에 출근을 하고 맨날 밤늦게 퇴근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부대에서 더 충격적인 건 그 2달 전에 비슷한 업무를 하는 같은 부대의 인원이 시도를 했어요. 그래서 병원에 입원해 있는 상태예요. 한 개 부대, 한 개 대대에서 2명이나 시도를 하고 한 명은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실 뉴스에 나올 일이죠. 한 개 부대에서 몇 명 되지도 않은 간부들이에요. 심지어 참모부서에 있는 간부들 기껏해야 한 15명, 20명 미만인데 그 중에 2명이 시도를 하고 한 명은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러면 이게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근데 군에서는 지금 그걸 개인의 문제로 가는 거예요. 개인의 우울증. 우울증으로 치부해버리면 끝이거든요. 사람은 우리가 솔직히 말씀드리지 모든 세상에 지금 이 대한민국에 있는 인원들 중에 우울증 하나 없는 사람이 있을까요? 빚 하나 없는 사람 없지 않을 거예요. 근데 빚 1,000만 원이 있으면 개인의 빚으로 몰아가고, 또 우울증이 좀 힘들었으면 개인의 우울증으로 몰아가고, 그래서 안 밝혀진 사건이 엄청 많습니다. 이게 지금 매우 심각해요. 매우 병들어 있어요. 이제 시작이에요. 앞으로 더 심해질 겁니다.
우선 우리가 장교로 임관하면 보통 생각하는 군인은 훈련을 하고 뭐 뛰어다니고 몸을 쓴다고 생각을 하고 장교 교육을 받고 임관을 해요. 근데 실제로 소위로 임관하면 가장 많이 하는 게 뭐죠?
뭐 행정 업무 제일 많이 해요.
네, 행정 업무를 가장 많이 해요. 군대 행정 업무가 쉬운 행정인가요?
손이 많이 가죠.
손이 많이 가죠. 글자 크기 하나부터 글자 간격, 줄 간격, 표의 선 두께 이런 거 하나하나 다 신경 써야 되는 행정인데, 이제 대학교 졸업하고 장교로서 교육만 받고 딱 온 소위가 거의 대부분 업무를 행정 업무만 해요. 행정 업무라는 걸 준비하지 않은 사람이 행정 업무를, 어마어마한 행정 업무를 받으면서 행정 업무에 대한 스트레스가 쌓이고, 근데 우리가 일반 사회에 있으면 정말 스트레스가 심하면 그만둘 수도 있고, 아니면 나와서 놀 수도 있고, 친구들을 만날 수도 있고, 퇴근하면 집에 가서 가족을 만날 수도 있고, 친구들과 만나서 클럽을 갈 수도 있고, 뭐든지 할 수 있는데 군대는 퇴근하면 그 독신자 숙소에 가서 옆방에 선임이 있고, 그 시골 지역에서 나와봐야 놀 수 있는 데도 없고, 가족도 멀리 있고, 스트레스를 풀 방법이 없어요. 그 스트레스가 어느 정도 쌓이는데 중대장이나 아니면 뭐 과장들이 넌 장교가 왜 업무를 이거밖에 못하냐, 본인은 행정 업무를 배워본 적이 없는데 행정 업무 갖다가 왜 이거밖에 못하냐, 장교가 왜 이러냐, 그러면 본인의 심리가 꺾이면서 우울증이 올 수밖에 없어요. 장교만의 문제가 아니라 최근에 부사관도 진급을 하면 부대를 옮기는 일이 있어요. 제가 아는 어떤 원사분은 강원도 인제에서 20년을 넘게 사셨고 거기서 정착을 하시려고 집을 지으셨어요. 근데 갑자기 원사 진급하면서 포천으로 이동하라고 육군에서 그래요. 본인 혼자만 포천으로 갔어요. 포천에 가서 집이 없으니까 독신자 숙소를 받았는데 그 숙소에는 보통 하사, 중사, 소위, 중위가 살고 본인과 교류할 수 있는 사람이 없고, 퇴근을 해도 가족들이랑 만날 수도 없고, 그렇다고 매주 주말에 올 수 있냐? 그것도 아니에요. 포천은 전방지역이기 때문에 주말에 대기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주말에 근무를 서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게 쌓이다 보니까 그분도 지금 우울증이 와가지고 정신과 상담을 받고 계세요. 이런 거에 대해서 군이 자세하게 진단도 안 하고 그냥 개인의 문제로 몰아가는 게 좀 크다고 생각을 해요.
원래 군 생활을 했을 때부터 전 전역을 하려고 했었어요. 장교를 경험을 하고 훌륭한 사회인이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 장교로 입대했기 때문에 저는 원래 전역할 생각이 있었지만 그 중간에 이제 군 생활이 잘 맞아서 끝까지 한번 해볼까라는 고민도 했습니다. 근데 이제 가장 결정적인 거는 저희가 생도 4학년 시절 이 천안함 연평도 사건을 겪습니다. 천안함 사건을 보면서 그 유가족들이 행복하지 않다라는 걸 제가 알게 됐어요. 그 유가족들이 끝까지 계속 북한이 한 게 아니라는 음해하는 세력과 그 다음에 그 적절한 보상이 되지 않아서 힘들게 사는 모습을 보면서 만약에 내가 군인으로서 나는 언제든지 목숨을 바쳐서 뛰어들어야 되는 이 군인의 신분인데 내 그 앞에서 나의 가족과 식구들을 떨쳐내고 뛰어들어갈 수 있는 용기가 있는가? 그럼 내가 뛰쳐들어가서 싸웠어요. 전사하는 건 너무나 멋진 일이죠. 군인으로서 전사해서 현충원에 묻히는 것은 너무나 영광스러운 일인데 그 이후에 우리의 가족이나 그 이후에 나의 식구들은 누가 챙겨줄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하니까 내가 목숨 바치는 게 과연 국가로부터 봤을 때는 위대한 일이게 되지만 우리 가족에게는 과연 위대한 일일까? 그런 것들을 이제 전우들을 통해서 보는 거죠. 선배 전우들을 통해서 보면서 아, 안타깝지만 내가 여기를 위해서 목숨을 바치는 것이 정당한 대가를 받지 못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그때 좀 많이 회의감을 느끼고 전역을 해야겠다 결심을 좀 했습니다.
제가 전역한 이유는 우리가 직업을 선택하는데 보통 한 5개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돈을 많이 주는가, 내가 정말 하고 싶은 일인가, 아니면 복지가 잘 돼 있나, 그 일을 했을 때 당장 돈을 못 벌고 내가 하기 싫어도 미래가 정말 밝은 직업인가, 명예가 있는가. 군인은 일단 돈을 많이 안 줘요. 그럼 복지가 좋냐? 과거에는 복지가 좋았어요. 근데 지금은 복지가 안 좋아요. 90년대 신혼부부들은 대부분 빌라나 반지하나 이런 데서 시작했는데 지금 혼자 자취하는 사람들도 오피스텔 원룸 얻어서 훨씬 좋은 환경에서 살고 있잖아요. 우리 간부들, 초급 간부들이 받는 숙소는 그 정도가 안 돼요. 아무리 좋은 숙소라도 세탁실이 공용으로 있고 식당이 공용으로 있어요. 야외 훈련하고 당직 서고 밤을 새고 초과근무를 하는데 한 달에 월급 180 받으면서 월세 30만 원 정도 방을 주니까 복지가 좋냐? 그럼 복지가 좋다고 할 수도 없어요. 그럼 미래가 정말 창창한가? 과거에는 군인연금이라는 게 정말 좋았어요. 최저시급, 최저월급이 70만 원, 80만 원 할 때 원사로 전역하면 연금이 300만 원씩 나왔어요. 근데 지금 하사 월급, 최저월급이 180만 원 정도 되고 최저시급으로 따진 사회에서는 한 205만 원인가 돼요. 근데 지금도 원사로 전역하면 연금이 300만 원이에요. 그리고 10년 뒤, 15년 뒤에도 원사 연금은 300만 원으로 고정돼 있어요. 과거에 월급이 70만 원, 80만 원일 때 300만 원이면 내가 이 모든 걸 포기하고 연금 하나만 바라보고 군생활 할 수 있다. 근데 지금 군생활하는 사람들은 내가 이렇게 고생을 하고 돈도 못 받고 복지도 별로 안 좋은데 연금을 받아봤자 지금 하사들 월급만큼밖에 못 받는다. 그럼 명예가 있냐? 지금 인터넷에서 보면 군인에 대한 대우가 어떤지 보통 아실 거고, 그렇다고 우리 지휘관들, 국방부 장관이나 참모총장 등이 군인들의 명예를 살려주냐? 오히려 군인들의 명예를 갉아먹는 행동들을 본인들이 하고 있어요. 명예도 생각해주지 않고. 그러면 군인은 이 5개가 그냥 다 축소돼서 없는 수준이에요. 군인들도 결혼하고 자녀를 낳고 가족의 미래를 생각하고 노후를 생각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 애국심이나 명예를 챙겨줄 거면 최소한 노후라도 확실하게 보장해 주던가. 그런데 2013년에 연금개혁이 되면서 연금은 이미 깎였고 지금 또 연금개혁을 해서 더 깎일 거라는 얘기가 돌고 있어요. 돈도 안 되고 명예도 없고 노후도 보장이 안 되고, 그렇다고 내가 정말 하고 싶은 일, 내가 정말 훈련하고 뛰어다니고 이런 훈련을 하고 싶은데 실제로는 훈련을 하지 않고 거의 행정 업무, 군인이 아닌 거의 공무원, 행정 업무만 하고 있는 이 현실, 내가 하고 싶은 일도 아니고 보통 사람들이 골라야 되는 직업으로서의 충족되는 게 아무것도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전역을 하게 됐어요.
일단 우리 군대는 과거의 영광에서 사람이 많았을 때 돌아가던 그 군부대의 습관을 버리질 못했습니다. 말 그대로 지금 사람이 어느 정도로 줄었냐면은 저희 때까지만 해도 10명이 해야 될 일을 한 9명이 했습니다. 제가 군생할 때까지만 해도. 제가 나올 때쯤에 한 8명, 7명으로 줄었어요. 지금은 10명이 있어야 될 자리에 4명, 5명이 있습니다. 근데 일은 그대로인데 저희가 했던 데보다 더 일이 늘어났어요. 지금은 3인분이 그냥 기본이에요. 그럼 빨리 이걸 통폐합하고 없앨 건 없앨 거 둘이 합치고 이제 부대 규모를 줄여서 편제를 줄이고 장군 숫자도 줄이고 해야 되는데 우리 군은 그럴 생각이 없죠. 왜냐면 편제를 줄이거나 뭘 줄이면 장군 숫자도 줄어들 거고 지금의 기득권을 잡고 있는 사람들이 내가 당장 내일 모레 3스타 진급하고 2스타 진급해야 되는데 과연 편제를 줄일 것인가? 사실 이건 장교들의 문제거든요. 고위 장교들이 그런 생각을 안 하고 있다. 과감하게 지금 통폐합해야 돼요. 없어져야 될 부대들이 너무 많습니다. 지금 너무 덩어리만 커요. 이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군무원들도 과거에는 군무원들이 와서 행정이나 기술적에 군인들 서포트하는 역할이었는데 지금은 그게 아니라 군무원들한테도 근무를 투입하라고 합니다. 사람이 없으니까. 간부들로 하면 이게 안 돌아가거든요. 그러니까 유병소 근무를 쓰게 한다거나 총도 없는데 사단선에 일단 투입을 시키는 겁니다. 전투력은 이미 말도 안 되게 떨어졌고 그냥 억지로 돌아가는 거예요. 이가 없는데 잇몸으로 지금 피가 나고 있는데 씻고 있는 상황인 거죠. 거기다가 지금 또 기름을 붓는 격이 여군이 비율이 17%까지 늘어난답니다. 이제 앞으로 군에서 이미 부사관들 임관식 때 보시면 여군이 남군보다 거의 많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입대 자원이 부족하니까 남자애들은 이제 병으로 왔다가 전문화사로 가려는 생각도 많이 하지만 이제 여자들한테 개방을 하는 거죠. 부사관들 시험에 의미가 없어졌습니다. 문턱이 없고 솔직히 지원하면 다 올 수 있어요. 그러면은 지원해서 오는 것까지 오케이, 받아주는 것까지 오케이 합니다만 교육훈련 기간에서 이들을 걸러줄 수 있는 시스템이 되어 있느냐? 전혀 없습니다. 그냥 임관에서 버티기만 하면 돼요. 그냥 집에 안 간다고만 하면 돼요. 그러면 임관이 됩니다. 그러면 그들이 과연 남군들과 동등한 임무 수행할 수 있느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체력 수준이 안 됩니다. 여군이 남군무원보다 체력이 낮아요. 근데 남군무원은 전투력 인원이 아니에요. 그러면 그 책임은 또 누구한테 주느냐? 해당 부대 지휘관들, 대대장들한테 주는 거죠. 대대장들은 싸워서 이겨야 되는 창끝 부대 인원들인데 창끝이 없습니다. 지금 창끝이 무뎌진 수준이 아예 없어요. 찔러도 이제 적을 공격할 수 있는 창이 아닙니다. 거기다가 아까 또 행정 업무 말씀하셨는데 우리 군대는 행정 업무가 많다 보니까 갓 임관한 친구들한테 행정 업무를 맡겨요. 한창 얘네들은 배우고 싸워야 되는 인원들이거든요. 전쟁이 나면 얘네들은 싸워야 되는 주체들이에요. 행정 업무가 많은 또 이유는 부대가 다 흩어져 있으니까. 부대가 통폐합 되어 있으면 행정 업무도 누군가 통폐합해주고 전투부대는 전투만 할 수 있게끔 하고 행정 업무를 관리할 수 있는 군무원 조직을 따로 둬서 이 군무원 조직이 행정 업무를 다 도맡아주고 군인들은 그냥 움직일 수 있는 전투 인원만 돼야 되는데 말도 안 되는 조직인 거예요, 한마디로. 개판입니다.
어떡하지 이거? <laughs>
저도 똑같은 의견인데 지금 장군들, 그 사람들은 90년대에 입대해가지고 지금까지 군대에만 있던 사람들이에요. 사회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모르고 행정간소화라는 개념도 몰라요. 지금 우리가 4차 산업혁명을 얘기하고 있는데 군대는 정보화 시대도 완벽하게 이루어지지가 않았어요. 그 군인들이 받는 수당이 있어요. 어느 부대를 주는 수당이 있고 어느 보직을 주는 수당이 있어요. 이게 아주 명확하게 규정에 나와 있는데, 그러면 우리가 이 사람을 이 보직에 앉히면 수당이 바로 지급되게 시스템을 만들면 돼요. 근데 지금 시스템은 인사정보 체계랑 급여 체계가 분리돼 있어요. 이 사람이 보직이 바뀌면 수당을 신청을 해요. 그 수당을 신청하면 사단에서 모든 부대 걸 종합하는데 그 종합하는 사람이 대위, 5급 공무원, 중령 참모와 소령들을 다 모아놓고 심의를 열어요. 심의 결과가 나오는데 그 결과는 뻔해요. 왜냐, 규정에 분명히 나와 있으니까. 그 결과를 가지고 상사급 인사실무자한테 명령을 내달라고 주고, 상사급 인사실무자가 보면서 하나하나 타이핑 쳐가면서 명령을 내고, 그러면 재정부에서 최종적으로 보고 눌러줘야 돼요. 근데 만약 이 사람이 보직이 바뀌었다. 그럼 이 사람이 해임 신청부터 해야 돼요. 해임 종합을 한 다음에 해임 심의를 하고 해임 명령을 내고 승인을 누른 다음에 그 보직에 있는 심의를 다시 임명 명령을 하고, 이런 절차가 정보화 시대 시스템만 갖춰지면 이 사람이 그냥 이 보직에 가고 이 부대에 가면 그 돈이 나오게끔만 하면 되는데, 이거를 지금 중령, 그 비싼 시급을 받는 중령, 소령들이 모여서 의미 없이 심의만 하고 도장을 찍고 그 상사가 앉아서 한두 시간씩 타이핑을 쳐가면서 이런 행정을 하고 있고, 이런 행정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인원은 줄어드는데 행정 업무는 유지되니까 한 사람이 부담해야 되는 행정력은 늘어나고, 그러다 보면 실수가 나오고 스트레스가 받고 사고가 터지는 거예요.
최근 한 명 늘지 않았나요? 합참의장?
그래서 8명.
아, 그래서 8명이에요?
<laughs> 그래서 8명. 줄여야 되는데 원래 8명이었다가 7명이 됐다가 인원은 줄고 부대가 2개 군단이 없어지고 몇 개 사단이 사라졌는데 갑자기 포스타가 한 명 늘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장군들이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게 본인들이 지금 작전을 할 수 있는 병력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작전이 가능하다고 이런 판타지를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계획상에는 400명이 있으니까 나는 400명으로 작전할 수 있을 거야. 근데 실제로 부대 가면은 200명, 200명도 과거에 400명은 신체 조건이 굉장히 좋았어요. 신체 조건이 좋은 사람들 400명이 있을 거야. 근데 지금은 인원이 없어가지고 병무청의 신체검사 기준도 엄청 내려왔어요. 그 인원들이 400명도 아니고 200명. 지금 90년대 소대장 했던 지금의 장군들이 잘 모르고 있고,
지금 되게 우리 후배들은 저희가 한 것보다 더 힘들어요. 코로나를 겪으면 사람들을 대면대면하는 것도 많이 어려워진 친구들도 있어요. 거기다가 코로나를 겪으면 또 체력도 안 좋아진 것도 사실이에요. 옛날처럼 솔직히 이제 장교 교육기관이나 부사관 교육기관에서 강인하게 길러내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그런 와중에 우리보다 일이 2배가 많아요. 우리가 군생활 했을 때보다. 그리고 우리가 군생활 했을 때보다 페이가 줄어든 것도 맞아요. 그리고 우리가 군생활 했을 때보다 더 외로워요. 우린 그나마 전우들 믿고 같이 놀고 뭐 떠들고 그런 게 됐지만 이제는 내가 어울리고 싶어도 선임이 싫어. 후임 챙겨주고 그런 문화가 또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더 고립되고, 그러니까 엄마를 떨어져 지내본 적 없는 애들이 처음 떨어져 보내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더 이제 외로움이 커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더 이제 안 좋은 선택을 많이 하는 경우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어느 정도냐면은 지금 저희가 6월 달이잖아요. 군사경찰에 있는 친구들한테 질의를 해보니까 이미 한 4월 달쯤에 작년에 사망사고 그걸 넘어섰습니다. 이미 4월 달에 사건 사고가 이미 거의 다 넘어섰고 올해 거의 7배 이상 생각하고 있어요. 7배. 북한은 이길 수 있죠. 그 예비군을 우리가 소집을 해서 싸운다고 하면은 북한은 이길 수 있는데 중국이 지원하는, 러시아가 지원하는 북한은 이길 수 없습니다.
저는 이것도 조금 애매한 게, 저희가 최근에 축구를 보면 말레이시아랑 비기고 요르단한테 지고 인도네시아한테 져서 올림픽을 못 나갔어요. 근데 선수 퀄리티는 지금 어떠냐? 역대 최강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왜 졌냐? 왜 그런 나라들한테 지고 있고 우리 피파 랭킹이 30위 아닌데 80위, 100위권한테 지고 있냐? 커뮤니티 보면 문제가 뭔지 다 알잖아요. 축구는 실제 축구 경기를 하니까 그 결과가 나오고 문제점이 보이는데 군대는 실제 전투를 안 했잖아요. 그럼 과연 우리나라 군사력이 세계 10위권 안에 들어요. 5위, 6위, 7위 막 왔다 갔다 하는데 우리나라 피파 랭킹처럼 과연 북한이랑 전면전을 했을 때 이긴다고 확정을 할 수 있을까?
북한이라는 나라도 우리가 무시할 수 없는 정도의 이 가진 게 없는 게 더 무섭기 때문에 벌어지면 어떻게 될지 모르죠. 근데 확실한 건 당장 싸우라고 하면 싸울 수 없습니다. 왜냐면 아까 말씀하셨듯이 전차 4대밖에 시동을 못 걸어요. 10대 중에. 당장 출동하면 4대밖에 못 가요. 지금 그게 안 돼요. 서울의 봄이 안 돼요. 지금. 쿠데타를 일으킬 병력이 없어요. 지금 심각합니다. 매우 심각합니다. 그러니까 북한이 전략무기, 이전 핵무기나 이런 거 갖고 있고 우리도 전략무기로 돈을 투자 엄청 많이 하거든요. 근데 그 전략무기는 한 번 쏘면 수천억 거의 날아가잖아요. 그리고 그걸 무제한으로 쏠 수가 없어요. 그 이제 우리가 군이 지금은 군비 경쟁 잠깐 멈추고 스탑하고 지금 우리 개개인의 전투 인원들에 대해서 방탄복이 아직 100% 지급이 안 돼 있어요. 방탄복 다 없습니다. 뭐 일부 야전병과 이제 전방에나 방탄복이지 애들 없어요. 그 다음에 워리어 플랫폼이라고 손잡이나 그런 거 살짝 중요합니다. 되게 중요해요. 그리고 야투경도 없어요. 전쟁 나면 밤에 못 싸워요. 밤에 야투경 돌아가면서 써야 돼요. 아니면 앞에 있는 애가 보고 알려줘야 돼요. 야투경 없잖아요. 개개인별로 다.
그리고 우리 지휘관들이 미군이나 세계 여러 전투 사례를 분석하고 연구를 해야 되는데 그런 거 없이 본인들의 생각만으로 장비 도입을 추진해서 정말 이상한 장비가 많이 도입됐어요. 전쟁을 해본 적도 없고 실제 전쟁을 해본 미군한테 직접 가서 현장을 확인하고 이걸 왜 쓰는지 물어보지도 않고 본인들 생각만으로 이 장비는 이러니까 필요할 거야 라고 도입해서 지금 그 장비가 전투력에 도움이 안 되는 장비들도 꽤 있어요. 예를 들어서 영화에서 보면 야간에 총에 레이저 쭉 나가는 장비 있잖아요. 표적 지시기라고 하는데 그거를 군에서 도입을 해야 되는데 어떤 사람이 북한군에도 야간 투시경이 있으니 이거를 우리 총에 달면 우리 위치가 노출된다 그러면서 그 장비를 없애고 방탄에 착용하고 시야를 확보해야 될 야투경을 총에 달고 총을 들고 계속 시야를 확보하라고 그래요. 근데 미군은 어떻게 하냐? 미군은 표적 지시기를 총구 앞에 달고 옆에 엄지손가락으로 누를 수 있는 스위치를 달아놔요. 그리고 진짜 사격해서 조준한 다음에 사격하기 직전에만 그 엄지손가락으로 눌러서 레이저가 나가게끔 해서 사격을 해요. 근데 우리는 그 장비를 도입 안 하고 그냥 총에다가 야투경을 부착해 줄게 이런 식으로 하면 그 야투경을 총에 다는 순간 야간에 일반적인 경계할 때도 무거운 총을 들고 계속 왔다 갔다 해야 되는 불필요한 소요가 많이 발생해요.
우리나라의 지금 장비, 지금 워리어 플랫폼이랑 장비 수준이 미군들의 90년대 걸프전보다 낮아요. 지금 거의 30년이 지났어요. 미군들의 30년 전의 걸프전 모습이랑 우리랑 비교하면 우리가 더 져요. 아직도. 지금 우리 군대의 일반 전방부대 말고 일반 부대는 미군의 월남전 수준이에요. 월남전 장비 보면 지금 비슷해요. 저는 가장 충격적인 거는 지금 우리 대한민국 군대가 또 이 어른들이 4차 산업하면 뭔가 기계, 뭔가 테크놀로지를 생각해. 그러니까 VR을 도입하는 거야. 아무 하등 쓸모없는 VR을 끼고 전투 사상자 처치하는 거 이렇게 막 공중에다 대고 사람 부상자 처치하는 거 이걸 하고 있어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전혀 도움 안 됩니다. 그러니까 VR이라는 거는 이런 시뮬레이션 훈련은 전차 혹은 이제 헬기 아니면 뭐 전투기 그런 것들은 한번 움직이면 기름값도 많이 들고 위험하기 때문에 그런 거는 시뮬레이션이 될 수 있다고 저는 봅니다. 근데 개개인한테 VR 씌워서 훈련하는 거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 미친 미련한 짓인 거죠. 그 시간 차에 나가서 하면 되는데.
정보화 사회에 대한 개념도 완벽하지 않은 군대에서 밖에서 그냥 4차 산업혁명, 4차 산업혁명 하니까 지휘관들도 4차 산업혁명이다 라고 얘기하는데,
군대는 아직도 메신저 없어요. 메신저가 있는데 우리 부대 무슨 일이 벌어졌다 그런 상황, 그런 메신저는 있어요. 일반 사회는 파일도 보내고 확인해 주세요 뭐 하잖아요. 그러니까 전화하거나 움직일 필요가 없고, 아니 보내놨으면 내가 자리 비워도 와서 확인하면 되잖아요. 와 있으면. 근데 우리 군대는 가서 안 계시면 종이 들고 서 있는 거야. 언제 오시나. 그리고 또 그 결제받을 때까지 기다리고. 그러니까 이런 잘못된 이 완전히 90년대 아날로그가 발전이 없지. <laughs> 그러니까 일이 많지. 오래 걸리고.
한 개 부대에서 하루에 사용된 A4 용지가 최소 100장은 넘을 거예요.
환경 파괴범들이에요. 똑똑똑 들어가 줬습니까? 하고 경례하고 들어가고 대면 보여드리고 또 종이로 찌찌 찍어서 다시 해봐. 또 가서 또 출력해오고. 사단장님한테나 지휘관한테 보내준 종이는 따로 있어요. AA는 상급자용. 그리고 우리 일반 지휘관들은 뭐 재생용지 써도 되고 우리들끼리 볼 때는 뒷면 써도 되고. 그러니까 이게 아직도.
저는 왜 대한민국은 국방부 장관을 군인 출신이 하는가? 지금 러시아도 국방부 장관이 경제 관련 전문가고, 그전 국방부 장관도 정치인이었고, 그전엔 기업인이었어요. 우크라이나도 지금 국방부 장관이 군인이 아니에요. 전쟁 중인 두 나라가 국방부 장관이 군인이 아니고, 미국도 군인 출신이 국방부 장관 안 해요. 근데 국방부 장관이 군을 지휘한 사람이 아니에요. 군을 보조하고 정치적으로 행정력으로 지원하고 여러 가지 제도적으로 지원하는 사람인데, 그러면 그 분야에 대해서 잘 아는 전문 경영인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가서 국방부 장관을 하면서 군을 진단하고 필요한 걸 지원해줘야 되는데, 지금 대한민국의 국방부 장관은 100% 군 장군 출신이고, 군대에서만 대학교 졸업하고 사관학교 때부터 군인이었고 평생을 군대 안에서만 있던 사람이 국방부 장관으로 가서 사회에 대한 이런 개념도 모르는 사람이, 경영도 모르고 경제도 모르는 사람이 국방부 장관으로 앉아서 전쟁 나면 한미연합사령관이랑 지작사령관이 작전하는 거고 육군 참모총장이 지원하는 거고, 그걸 잘 할 수 있도록 제도적으로 지원해주는 사람이 국방부 장관인데, 지금 국방부 장관의 역할은 그냥 군의 최고 지휘관 그 위에 있는 그냥 그런 사람 정도밖에 안 되니까 국방부 장관을 뭐 전문 경영인, 기업인들을 좀 앉혀놓고 그 사람이 들어와서 하나부터 열까지 다 진단하면서 없앨 건 좀 없애고 이런 게 먼저 선행되면 그래도 좀 바뀔 여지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봤어요.
이 사람들이 국방부 장관이면은 장군들의 이야기를 듣고 자신들이 이제 장관으로서 이제 국방부를 운영하는 사람인 거잖아요. 하나의 이 정치적 활동도 필요합니다. 예산도 따올 수 있어야 되고 목소리를 낼 수 있어야 되고 국방부를 대표하는 사람이 돼야 되는데 이 사람들은 국방부 장관이 장군 출신이다 보니까 장군들을 이해해요. 장관으로 봤을 때 이건 아니다 싶어야 되는데 내 부하들이니까 내 후배들이니까 그들을 이해하고 용서하고 그럴 수도 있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일반인의 상식에서 국방부 장관이면은 이거는 일반인의 상식에서 잘못된 거다라고 군인들을 또 해야 되는데 똑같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변화가 없지. 국방부 장관이면은 좀 획기적인 생각을 해서 전쟁이 이렇게 지금 벌어지고 있는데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데 아 우리 군대는 이러이러해서 본인이 스스로가 합리화를 시키는 거죠. 그러다 보면 대통령한테 조언도 군인 출신이 조언을 하는 거다 보니까 다 믿어요. 우리 정치권도 문제가 모든 이 군에 대한 이슈를 각자 정당에 있는 장군 출신 국회의원한테 물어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변화가 없는 거예요. 정치인들은 이 사람들 물어보고 이 사람들은 아는 게 뻔해요. 이 사람들은 이미 기득권이고 이미 변화를 모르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민망한 얘기지만 장군 출신들은 평소에 떠받들던 생활을 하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아래 계급의 어떠한 이 처지 개선을 몰라요. 들어도 그 사람의 불평불만, 그 개인의 문제로만 생각해요. 조직의 문제로 생각하지 않아요. 왜냐, 내가 지휘할 때는 안 그랬거든. 자기 스스로 만족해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변화가 없어요. 그게 가장 큰 문제예요. 정말로.